어, 오늘 여기에서 어, 열한 시부터 수업을 하기로 했고요. 원래는 이제 재능기부로 프로그래밍 언어 수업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유튜버가 되는 게 꿈이래요. 그래서 어, 저도 유튜브 뭐 영상 촬영하고 영상 편집하는 건 초보이기는 한데 좀 수업을 해달라 그래서 제가 아는 부분 내에서 최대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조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와.
어? 야, 안녕.
어? 안녕하세요.
너도 받으러 왔니?
네네. 여기
<laughs>
잠깐만. 예상을 못했어. 예상을 못했어요.
네, 선생님이야, 선생님.
예상 못했어?
아침에 월요일날은 조금 추워요.
네. 아, 그러니까요.
아이들 네, 여기서 수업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안녕.
애들을 많이, 얘들아 일단 앉아볼까?
네.
선생님 왜 아는 사람들이
네네네. 제가
저예요.
아직 안 온 친구들 좀만 기다릴까요?
네. 쟤는 돼지예요.
별명이 돼지예요?
돼지.
왜요?
별명 아니에요. 그냥 돼지예요.
그러면? 돼지예요? 왜요?
돼지예요.
<laughs> 아, 그거 쓰고 있어서?
이분은 펭귄이셔요.
펭귄이에요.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카메라.
예? 아, 그래요?
어.
어.
아저씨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요?
예?
얼굴 올라가도 돼요?
아, 모자이크 해주세요.
에? 에? 아니, 아니, 괜찮아요. 네.
유튜버예요.
유튜버예요?
유명하진 않아요. 아, 얼마 전에 시작했어요.
어. 아, 그래요? 채널 이름 뭐예요?
비밀이에요.
왜요? 아, 좀 알려주세요.
아, 싫어요.
또 채널 있는 사람.
저 있어요.
왜요?
채널은 있는데.
어. 왜 채널이 뭐예요?
아시잖아요.
<laughs> 어?
언니?
여기 이 친구는 햇님달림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어, 보여주세요.
보여줄까요?
네. 보여줘.
네, 햇님달림 검색하면 안 나와요.
예?
햇님달림 게임티비라고 해야 되나?
네, 게, 게임 티비라고요.
이거 철 느낌. 아니, 철 막.
자,
<laughs> 철 맞아요.
장기자랑 해볼 사람.
있어, 오빠 와이파이,
예?
장기자랑.
장기 장기자랑.
와이파이 있어요.
같이 하자. 아니, 장기자랑 드럼키밖에 없는데?
와이파이, 와이파이 기본 있어요.
오, 저기 또 숨었다, 저 봐. <laughs> 저기 왜 숨어 있는 거야? <laughs> 아주, 아주 유, 유, 유튜버 하면은 <laughs> 아주 잘 될 것
편집에 편집 일도 못했어요.
오빠 이거?
같아.
어, 오빠 이거 맞고 싶어.
<laughs> 어?
아빠.
다들.
안 아파. 하나만. 이거 막. 안 돼. 나 아직 치지도 않았어.
<laughs>
나 뭉치고 하면 돼.
아빠. 아빠. 아빠.
돈 있어?
돈 있어? 아빠. 아빠. 아빠 차 있어? 아빠.
너 이거 성인 돼서 보지 흑역사.
<laughs> 야, 저 양말 좀 봐. 양말 시커먼 것 봐.
저희 한 명 친구는 지금 오고 있는데 먼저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방학 동안에 니네 컴퓨터 수업 해주신다고 하신 선생님이셔. 따라가지고 잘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예.
네.
반가워요.
하시면.
<laughs> 게임 또 좋아하는 친구?
Hello. It's me. It's me.
다 게임 좋아해요?
It's me.
여기 친구는 게임 좋아해요?
맨날 로블록스.
음, 아저씨는 원래 게임 만들던 사람이에요.
저도 로블록스.
예?
어, 어, 게임을 좋아해서 원래 게임을 만드는 게임 개발자였다가 지금은 이제 은퇴하고 컴퓨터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망했나 봐요.
어, 자, 이게 채널에 고픽스라는 채널을
한 번만
재밌어요?
운영하고 있고요.
보여주세요.
한번 들어와서 봐봐요.
재밌어요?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번에 아저씨랑 같이 할 거는 어, 유튜브 채널을 다 하나씩 만들 거예요. 자, 본인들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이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 자, 근데 촬영한 영상을 올리기 전에 뭘 해야 될까요?
예?
편집
어, 그렇죠. 편집을 해야 돼요.
안 하면
카메라를 좀 설명을 좀 해줄게요. 자, 유튜브 우리 촬영할 때 어떤 것들이 사용이 되고 있는지. 자, 요거 친구 혹시 이름 아는 친구 있어요? 이게 카메라가 무슨 카메라인지?
휴대용 카메라.
액션 카메라고 해요. 액션 캠이라고도 하고.
레디 액션.
자, 자, 우리 촬영할 수 있는 장비가 혹시 스마트폰 있는 친구
액션.
누구나 있어.
다 있어요?
스마트폰.
있어야죠.
어, 그래요?
전화부터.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도 영상 촬영을 할 수 있고, 자, 이런 카메라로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어요.
있으면 이제
근데 스마트폰하고 이 카메라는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안
흔들리지 않아요.
크기.
오, 그렇죠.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영상 촬영하면, 자, 이렇게 촬영하면서 걸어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려요.
어, 오, 그렇죠.
사람은 몸이 살짝씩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게 되게 흔들려요.
하,
어, 우리는
안
하,
어, 최대한 안 흔들리게 이렇게 촬영한다고 하지만 나중에 영상 보면요, 얘가 되게 흔들려요. 근데 이런 액션 카메라는 어떻게 되느냐?
하.
흔들림을 보정해줘요. 다음 주까지 영상을 하나씩 촬영을 해오세요. 음, 스마트폰 있죠? 그러면 내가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 내용을 결정을 했어요. 어, 나는 이런 내용을 올릴 거야. 자, 정해진 건 없어요. 자기가 올리고 싶은 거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 실제로 자기가 촬영해온 영상을 편집을 같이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까요? 편집한 영상을, 그렇죠, 유튜브에다 올릴 거예요.
올려야죠.
우리 서로 다 같이 서로 구독을 해줄 거예요.
네?
맞고.
음, 맞구독을 할 거예요.
어, 그렇게 하기 싫어요.
왜 싫어요? <laughs> 왜요?
나도 오빠 다 싫은데?
왜 싫어요? 우리 서로 같이 구독해서 자, 친구 영상도 같이 볼 거고요.
우리나라에서 구독 안 해도 돼요?
빛나라, 어, 그럼요.
선생님, 선생님,
어, 진짜요?
음,
제가 할머니 있거든요.
어, 얘기해봐요.
근데 이유 엄마가 그러는데 이유 애들한테는 댓글을 못 달게 막아버린대요.
음, 음,
왜냐 악플이 달려서 애들이 어른보다 악플이 달리면 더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댓글을 아예 막아버린대요.
얘들아, 음, 어, 어, 그런 방법도 있어요.
아예.
자, 영상을 올릴 때, 어,
댓글 막
아예 막아버린대요.
그렇죠. 어, 설정에서 댓글이 달리지 않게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런 게 좀 상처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영상 올릴 때 댓글이 달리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음.
뭔가 구독을 할 수 없게 하면요.
어, 구독을요? 구독을 할 수 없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그냥 나만 보고 싶어요?
아니.
음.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에?
내가 이거를 비공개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럼 비공개라면 어떻게 되냐? 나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보여줄 사람만 보고 보여줄 수 있어요. 근데 공개를 해놓으면 누구나 다 들어와서 볼 수가 있어요.
전 세계 사람한테 보여주기 싫다 하면
영상은
음, 전 세계 사람한테 <laughs> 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안 볼 거. 음?
왜 똥 싸는 영상을
아,
똥 싸는 영상이요? 아, 그런 거는 좀, 좀 그래요. 유튜브 같은 거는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많아요.
보호하는 닭보하는 닭구
어떤 거?
다이어리 꾸미기
닭구
다꾸?
하고 다이어리
다이어리 꾸미기.
아, 다이어리 꾸미기 다꾸라 그래요?
예.
어, 그렇구나.
네요.
<laughs> 자, 다이어리 꾸미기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
엠지세대가 아니시군요.
어, 아저씨는 X세대.
어,
레고 만드는
레고 만드는 만들기 메이킹.
어, 레고 만든 것도, 아, 괜찮아요, 그것도. 레고 만든 것도 괜찮고. 우리 먹방. 먹방도 혹시 본 적 있어요?
네.
근데 건강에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막 과시해서 막 많은 음식을 먹잖아요.
네?
그거는 몸의 건강에는 안 좋겠죠?
일로 와요.
그러면요.
밥을 많이 먹는 것도 안 좋아요?
밥을 많이 먹는 거? 아, 너무 많이 먹는 거. 막 먹방 유튜브 보면 과다하게 막 이만큼 먹잖아요.
과다하게.
어, 그런 거 막, 음, 그렇죠.
너무 과한 맵게로 먹어도 안 좋아요.
또 라면을 라면을 백
너무 매운 거. 맞아요.
탕후루 이렇게
개씩
어떤
먹.
먹는다.
유튜버 너무 매운 음식만 먹어가지고 병원에서 암 때문에 죽었대요.
음. 아, 그랬어요. 동물 키우기. 아주, 아저씨 굉장히 좋아해요.
네.
토토튜브 알아요? 토토? 되게 똑똑한, 어?
소닉이는 알아요? 소닉이 알아요?
소닉이? 소닉 게임?
아니 그 고슴도치 있잖아요.
<laughs>
아, 게임 아닌 동물 이름.
고슴도치.
소닉이 고슴도치 키우는 거, 어, 그것도
응.
예.
재밌죠. 음, 또 뭐가 있을까?
선생님 사칭.
응?
선생님이 사칭하면요?
선생님을 사칭해요. 왜요?
선생님이 사칭이면요?
아저, 아저씨가 사칭하냐고요? <laughs> 아저씨가 누굴 사칭해요?
선생님 사칭, 사칭해가지고 저희한테 보여준 거 아니에요?
하고 있어요.
어, 얼굴이 안 나와 있길래.
어, 그거 주세요.
인증하셔야 돼요.
인증을 해야 돼요.
목소리가 뭔가 다른데. 화면, 어, 보정에.
여기 나왔다. 질문 있는 사람, 음, 질문해 주세요.
저요!
뭐야, 어떤 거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까요, 우리?
없다고 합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친구들 무슨 재미있는 영상을 찍어 왔는지 어, 선생님이 기대를 잔뜩 하고 올게요.
네. 유리 언니가 재밌었대요. 기대 안 해도 돼요. 저는 없어요. 저희 집 게임.